야 나도 텔리다 아이스. 와야 보자. 야 올라 올라 올라. 저. 봐봐 봐봐. 캐 텔, 텔텔 왔지. 나이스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준비해 알 파이트. 라인명지 잡아 어 잡아 어 잡아 어 잡아 어 아이스. 죽이스라 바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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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 2500개? 조시 케이 각방 12500개, 네. 나이스, 가자, 먹자. 자, 이, 야, 야, 이 야, 우리, 야, 우리, 내연이, 내연이 말잘들어야 돼. 냉담 내연이 말잘들어야 돼. 내연내연이올라오다 아, 내연아, 올라오세요 야, 수야야, 너정신 차려, 이년아. 정신 차려, 나랑 같이 나갔겠어라 많이 와? 오라고 오라도, 어디로 오라고 그러니까 야말이오오오오 야! 야! 발뭐 <놀람> 야! 뭐하냐! 이 야! 아직 20분 아니에요! 아니! 아직 20분 아니라고! 아, 나 이거 막 물러, 물러... 누나! <놀람> 오! 뭐야! 나가졌어! 야 <laughs> 오히려 이득이! 카밍구! 이겐서! 명목차! 나이스!

일어나, 눈 떠. 아 일어나 눈떠아 여기서 서폿 나가자 파이나 아, 언니 이니까 쓰레쉬 갈까? 쓰레쉬 쓰레쉬 그 소라카야 언니 그거 소라카야 쓰레쉬 언니 그거 쓰레쉬 쓰레쉬 저기 어딜 <목소리> 봐서 쓰레쉬야 <목소리> 아거파에서어아이 <유하수간아. 아유, 목소리> <아유, 목소리> 그래. 잘했어 잘했어 우리 서포 <목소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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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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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비드비드비드안돼안 돼, 안 돼! 살짝 봐줘야 돼. 어? 전멸. 바론 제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깝네. 아, 아, 진짜 음, 내이네네킬 지금... <laughs> 따는 거 계속 취 <laughs> 언니 반하는 거야 지금? 아저 진짜 반왔는데? <laughs> 깜짝 놀랐네. 내 <laughs> 언니 레드 드실래요? 아 아니야, 드세요, 드세요. 괜찮아. 레 괜찮아요. 괜찮아까 괜찮아요. 여기 약간 와드 박은 듯? 네. 언니 혹시 여기다 와드 하나 줄수 있어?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스무 와드 없어? 아니네. 오늘도 돼. 이제 가서 볼까? 아, 고 나이스. 음. 와, 매우 네, 네. 나이스. 어, 뭐야? 세라핀 나이스 좋았어요? 카시 습니다 모르는 척하고 가 볼게요. 네. 오. 어, 나이스. 잘했다. 어. 우리 좀 나이스. 나는 한 분이나 버렸는데 이겨버리네 꼬시고. 아, 니 언니. 혹시 지금 게임?